저이 방송 사고가 있었으니까. 아, 저희 셋이 자, 저, 저희. 고게시죠 아, 저희 셋이 내무반에서 상대방 어, 자체 못하기 뒤에서세세 명입니다. 제 생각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근데 이세 어. 중에서 제가 제일 안데 짧고 빨리 가시죠 네. 오늘 손대모사 제일 자신 있는 거 하나만 짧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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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정말 똑같이 대결을 할 거면 어? 배터리가 뒤졌습니다 네. <laughs> 같은 거 해야 된다 똑같은 아, 아. 거 아, 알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지금 이뒤이 그림이 나올 때까지 버텨달라고 하니까 잘 됐네요 아, 어차피 오늘, 오늘. 이건 진짜 올라오면 안 되는데요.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뭐, 저남 저는 뭐 전부 다 상관없습니다. 뭐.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저도 뭐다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 제가 잘하지 못해도. 참 좋지. 제가 키즈로 어 거는. 나 해바라기. <laughs> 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잘하는 순대모자가 있는데 한번 먼저 제가 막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누구냐면요. 김준수입니다김준수 아, 마백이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안녕하세요. 홍보단에 <laughs> <궁금하네. 웃음> 진짜 못해. 정말 저, 저보다 못한 사람 처음 봤습니다. 저도. 알겠어알겠어 알겠어. 어렸을 때부터 성대모사 <laughs> 면 머리에도 시아준수라고. 제가 김준수님하게됐는 네, 네, 네. 아, 제가 님입니까? <laughs> 이경 김준수 아, 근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원주 대회 봐. 본인 말투 가니이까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를 봐. 이면은아 진짜 여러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김준수 봐. 이거 봐. 거 봐. 이거 봐. 이거아김 이걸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아, 아 그러면. 아, 그거, 하는 거 마지막 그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그거 어떻습니까? 아, 그, 그. 저희가 대결한 것 중에 하나가, 어, <laughs> 그 아저씨에서. <오> 그. <laughs> 원빈의. 대사가 뭐였더라? 나 전당포야. 전당포, 전당포한다. 아니, 개인적으로 되게 잘하는 거예요, 이거. <웃음> 아, <웃음> 이 u 보다나아 o d 니이 I need that. s u p e 용만 하지 마. l s 안 나옵니다. o d e l Supermodel. s u p e r m o 저 e l s u p e r m o d 요 아, Supermodel. s u p 해 뭐? 지금 말씀하시는 게꼭 그래야만 했냐 이거 해바라기 말씀하시는 거 같으니까 제가 봤을 때그 아저씨 말고 해바라기 한번 가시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스타트 먼저 좀 끊어주세요 기다리 계시니까 나 전담포한다 어... 꼭 그래야만 했냐 <laughs> 그러면 각자 원하는 해, 잘하는 걸로 하케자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먼저 김원진 대열입니다 그 베테랑의 베테랑, 유아이 저 아저씨 맷돌 <laughs> 손잡이 알아요? 그걸 어이라 그래요? 맷돌을 돌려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다 <laughs> 어이가 없다고 그래요? 어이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진짜 그래. 네, 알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이제 신사하는곳 이원준 대원이 자했다 박수 아나 진짜 알겠습니다 너무 못해서 놀라운 건처음이거아요자 네, 이제 그러면 제 전가요? 예 오케이 제가 한번 아저 마이크도 좋은 걸또 써야 되니까 아아 이거 뭐 아기 대원, 꼭해박 라기 해 봐. 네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꼭릴만했죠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 정말 인정해. 너무 두분다처참해서자 두 마지막으로 끝내 주시죠. 아 아저씨. 너참너 푼다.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진짜 <laughs> 물건까지 없이 지금 내리 성대모사주였습니다